중년의 나이가 되면 자연스럽게 지나온 세월을 돌아보게 됩니다. 아쉬웠던 순간들, 다른 선택을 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들이 마음속에 자리 잡곤 합니다. 동시에 앞으로 남은 시간에 대한 걱정과 불안도 커져갑니다. 건강은 괜찮을지, 경제적으로 준비가 충분한지, 자녀들은 잘 클 수 있을지에 대한 염려들이 마음을 무겁게 만듭니다. 하지만 잠시 멈춰서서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진정으로 살 수 있는 시간은 언제일까요? 이미 지나가버린 어제도 아니고 아직 오지 않은 내일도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오늘입니다. 과거는 이미 끝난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후회하고 원망해도 바뀌지 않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가능성의 세계입니다. 아무리 걱정하고 불안해해도 확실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진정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오직 현재뿐입니다. 이런 깨달음이 단순한 철학적 사변이 아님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과거의 실수나 아픔에 사로잡혀 있을 때 현재의 소중한 순간들을 놓치게 됩니다. 미래에 대한 지나친 걱정으로 마음이 괴로울 때 오늘 할 수 있는 일들에 집중하지 못하게 됩니다. 중년기는 인생의 가을과 같습니다. 봄에 새싹이 돋던 시절도 지났고 여름에 무성한 잎사귀로 덮였던 때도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가을에는 가을만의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익어가는 열매의 달콤함, 곱게 물든 단풍의 장관, 그리고 무엇보다 지혜로 익어가는 내면의 풍성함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겪은 모든 경험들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성공도 실패도, 기쁨도 슬픔도 모두 지금의 우리를 만든 소중한 자산입니다. 하지만 그런 과거에 얽매여 살 필요는 없습니다. 과거는 우리에게 지혜를 주는 스승이지 우리를 붙잡아 두는 사슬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미래에 대한 준비는 필요하지만 미래에 대한 걱정이 현재를 지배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사람에게 내일은 자연스럽게 주어집니다. 오늘을 충실하게 사는 것이야말로 미래를 준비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현재에 집중한다는 것은 무작정 하루하루를 즐기며 살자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고 의미를 찾으며 감사할 줄 아는 마음으로 살아가자는 의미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창밖을 바라볼 때 그저 또 하루가 시작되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한 하루가 주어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가족과 함께하는 식사 시간에는 그저 습관적으로 밥을 먹는 것이 아니라 함께할 수 있음에 감사하며 대화를 나누어 보십시오.
직장에서 하는 일도 단순히 생계를 위한 수단으로만 보지 말고 내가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의미 있는 활동으로 바라보십시오. 퇴근 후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는 하루의 피로에만 집중하지 말고 집에서 기다리는 가족들의 따뜻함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일상의 작은 순간들에서 의미와 감사함을 찾는 연습을 하다 보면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집니다. 같은 하루라도 더 풍요롭고 만족스럽게 느껴지게 됩니다. 물론 현재에 집중하며 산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어려운 일들이 생기고 스트레스를 받을 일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현재에 집중하는 마음가짐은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과거의 실수를 자책하거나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마음을 채우는 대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행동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하고 통제할 수 있는 부분에 에너지를 집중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건강에 문제가 생겼다면 왜 진작 건강관리를 하지 않았을까 하고 과거를 후회하거나 앞으로 어떻게 될까 걱정하기보다는 지금부터 할 수 있는 치료와 관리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경제적 어려움이 생겼다면 과거에 잘못된 투자를 자책하거나 미래에 대한 불안에 빠지기보다는 현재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대응책을 찾는 것입니다. 이런 현재 중심적인 사고방식은 우리를 더 능동적이고 건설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과거의 잘못에 얽매여 있거나 미래의 불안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은 현재의 기회를 놓치기 쉽습니다. 반면 현재에 집중하는 사람은 지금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중년기에 우리가 가져야 할 또 다른 중요한 자세는 받아들임입니다. 지나간 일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현재의 상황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는 체념이나 포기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현실을 정확히 파악해야 올바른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종종 현실을 부정하거나 왜곡해서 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기 싫어하거나 자녀들이 독립해가고 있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합니다. 하지만 이런 부정은 우리를 현실에서 멀어지게 만들고 적절한 대응을 방해합니다. 나이가 드는 것을 인정할 때 우리는 그에 맞는 건강관리나 인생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자녀들의 독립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새로운 관계 방식을 모색하고 자신만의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낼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받아들임은 또한 용서와도 연결됩니다. 과거의 자신을 용서하고 타인을 용서하며 상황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원망과 분노에 사로잡혀 있는 것은 자신의 현재를 망치는 일입니다. 용서한다고 해서 잘못을 없었던 일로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그 일로 인해 현재의 자신이 괴로워할 필요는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런 용서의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과거의 짐에서 벗어나 현재를 더 가볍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현재에 집중하며 사는 삶의 또 다른 장점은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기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얽매여 있거나 미래를 걱정하고 있을 때는 현재 가지고 있는 것들의 소중함을 놓치기 쉽습니다. 하지만 현재에 주의를 기울이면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축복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몸, 사랑하는 가족들, 안전한 집, 의미 있는 일, 좋은 친구들 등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고 있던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됩니다. 이런 감사의 마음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감사의 마음은 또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감사하는 사람 주변에는 자연스럽게 좋은 일들이 일어나고 좋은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이는 단순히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이 우리를 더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사람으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현재를 충실히 사는 또 다른 방법은 자신만의 루틴을 만드는 것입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지만 그 안에서 의미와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자신만의 방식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간단한 명상이나 감사 인사, 출근길에 듣는 음악이나 팟캐스트, 점심시간에 하는 산책, 저녁에 가족과 나누는 대화 등이 모두 현재를 풍요롭게 만드는 요소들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루틴들은 우리에게 안정감을 주고 하루하루의 구조와 의미를 부여합니다. 특별한 일이 없는 평범한 날에도 소소한 기쁨과 만족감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현재에 집중하는 삶은 창조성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더 많이 제공합니다. 과거나 미래에 사로잡혀 있을 때는 새로운 아이디어나 가능성을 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현재에 열려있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예상치 못한 기회나 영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중년기는 새로운 도전을 하기에 늦은 나이가 아닙니다. 오히려 충분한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더 의미 있는 도전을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오랫동안 미뤄두었던 공부를 하거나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등 현재의 관심사와 가능성을 탐색해 보십시오. 마지막으로 현재를 사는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과거의 상처나 미래의 불안보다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사랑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가족, 친구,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진정한 소통과 교감을 나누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현재형입니다. 과거에 사랑했다거나 미래에 사랑할 거라고 말하는 것보다 지금 이 순간 사랑을 표현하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마움을 전하고 관심을 표현하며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나눈 이야기가 작은 깨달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나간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을 충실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사랑은 현재형입니다. 과거에 사랑했다거나 미래에 사랑할 거라고 말하는 것보다 지금 이 순간 사랑을 표현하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마움을 전하고 관심을 표현하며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나눈 이야기가 작은 깨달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나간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을 충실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현재를 살아간다는 것은 때로는 용기가 필요한 일이기도 합니다. 과거의 안전한 추억이나 미래의 막연한 희망 속에 숨어 있는 것이 더 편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삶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의 불확실함과 가능성 속에서 펼쳐집니다. 우리는 종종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며 삽니다. 모든 조건이 갖춰지면 행복해질 것이라고, 모든 문제가 해결되면 평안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런 완벽한 순간은 오지 않습니다. 삶은 언제나 미완성이고 언제나 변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년에 이르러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바로 이 불완전함의 아름다움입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지 않아도 지금 이 순간이 충분히 소중하고 의미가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건강이 예전 같지 않아도, 경제적 여유가 넉넉하지 않아도, 인간관계에서 아쉬운 부분이 있어도 지금 이 순간을 충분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현재에 집중하는 삶의 또 다른 의미는 단순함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복잡하게 얽힌 과거의 감정들이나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계획들로 머리를 채우는 대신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어제 못다한 일에 대한 후회도 오늘 해야 할 모든 일에 대한 걱정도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숨을 쉬고 있다는 것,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다는 것, 그리고 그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을 찾아보는 것입니다.
이런 단순함은 우리에게 명료함을 가져다 줍니다. 무엇이 정말 중요하고 무엇이 부차적인 것인지, 무엇에 에너지를 써야 하고 무엇은 내려놓아야 하는지가 분명해집니다. 이런 명료함 속에서 우리는 더 효과적이고 의미 있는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현재를 사는 것은 또한 겸손함을 기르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과거의 성공이나 실패에 매달리거나 미래에 대한 과도한 기대나 걱정을 갖는 것은 모두 자신이 삶을 완전히 통제할 수 있다는 착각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지금 이 순간의 선택과 행동뿐입니다. 이런 겸손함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오히려 더 큰 자유를 경험하게 됩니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계획하고 통제해야 한다는 부담에서 벗어나 지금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면 된다는 편안함을 얻게 됩니다. 중년의 삶에서 현재에 집중한다는 것은 특별히 관계의 질을 높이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성취나 목표 달성에 집중하느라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기 쉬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런 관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됩니다. 배우자와 함께 보내는 시간에 더 집중해 보십시오. 과거의 다툼이나 오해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에 대한 막연한 걱정보다는 지금 이 순간 서로에게 줄 수 있는 따뜻함과 이해에 집중해 보십시오. 작은 대화 하나, 함께 나누는 식사 하나도 소중히 여기십시오. 자녀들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의 과거 성적이나 행동을 문제 삼거나 미래에 대한 과도한 기대를 갖기보다는 지금 그들이 어떤 마음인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에 귀 기울여 보십시오. 그들도 자신만의 속도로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지금 이 순간 부모로서 줄 수 있는 최선의 사랑과 지지를 표현해 보십시오. 친구들과의 만남에서도 과거의 추억 이야기나 미래에 대한 걱정 이야기보다는 지금 서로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무엇을 즐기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십시오. 이런 현재 중심적인 소통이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현재에 집중하는 삶은 또한 자신과의 관계를 개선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과거의 자신에 대한 비판이나 미래의 자신에 대한 불안보다는 지금 이 순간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완벽하지 않은 지금의 모습도, 아직 이루지 못한 꿈들도, 여전히 가지고 있는 약점들도 모두 자신의 일부로 받아들이십시오. 이것이 자기 연민이나 체념이 아닙니다. 오히려 현실적인 자기 인식을 바탕으로 한 건전한 자존감의 시작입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비로소 진정한 변화와 성장이 가능해집니다.
자신을 미워하거나 비판하는 마음에서는 건설적인 변화가 일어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에서는 자연스럽게 더 나은 모습으로 성장하고 싶은 동기가 생겨납니다. 현재를 사는 삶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또 다른 요소는 자연과의 연결입니다. 바쁜 일상에 쫓겨 살다 보면 계절의 변화나 자연의 아름다움을 놓치기 쉽습니다. 하지만 자연은 현재 순간의 소중함을 가르쳐주는 가장 좋은 스승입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의 색깔, 바람의 느낌, 새소리나 벌레 소리 같은 자연의 소리들에 잠시라도 주의를 기울여 보십시오. 산책을 할 때도 목적지에 빨리 도착하는 것보다는 걸어가는 과정에서 느끼는 것들에 집중해 보십시오. 이런 자연과의 소통은 우리를 더 큰 생명의 흐름 속에 연결시켜줍니다. 우리의 작은 걱정이나 불안들이 얼마나 작은 것인지 깨닫게 해주고 생명의 근본적인 아름다움과 신비로움을 느끼게 해줍니다. 현재에 집중하는 삶의 마지막 핵심은 봉사와 나눔입니다. 자신의 과거나 미래에만 몰두하고 있으면 시야가 좁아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다른 사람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보면 삶의 의미가 더욱 풍성해집니다. 큰 봉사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동네에서 만나는 이웃에게 따뜻한 인사를 건네거나 어려운 상황에 있는 친구에게 관심을 표현하거나 후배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나누어 주는 것도 모두 의미 있는 나눔입니다. 이런 나눔의 순간들에서 우리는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다른 사람들의 삶과 연결되어 있고 서로에게 도움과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결국 현재를 산다는 것은 삶의 순간순간을 온전히 경험하는 것입니다. 기쁠 때는 충분히 기뻐하고 슬플 때는 깊이 슬퍼하며 평범한 일상에서도 소소한 의미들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지나간 과거와 아직 오지 않은 미래 사이에서 흔들리기보다는 바로 지금 이 순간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살 때 우리는 진정으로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고 매일매일이 새로운 선물처럼 소중하게 다가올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눈 이 시간이 현재를 더욱 충실하게 살아가는 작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현재의 소중함을 발견하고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